안녕하세요, 큰곰입니다. 이번에 할 것은 아이언 스파이더맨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버전의 페이스쉘 Ver.2 만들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아이언 스파이더맨 페이스쉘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 스파이더맨 슈트는 MCU 홈커밍 스파이더맨에서 처음 등장했고, 어벤저스 인피니티 워에서 피터가 본격적으로 사용하죠. 피터가 Q10에 붙어 대기권 바깥에 있는 모습을 본 토니가 어벤져스 본부에 있는 아이언 스파이더를 날려서 보내줬는데, 피터가 입고 있던 슈트 위에 그대로 덮여 씌워지듯이 착용되었습니다. 또한 토니의 아이언맨 마크 50처럼 나노 방식으로 입혀지는 슈트이며, 나노 기술답게 마스크도 벗기는 것이 아니라 목 아래로 수납되듯이 들어가죠. 등에 4개의 왈도로 내장되어 있는 왈도가 거미줄로 버티는 게 힘들거나 적에게 끌려다니면 거미다리를 땅에 박아서 버틸 수 있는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피터가 우주에서 닥터 스트레인지를 구하려다 구조물이 부러져 끌려갔는데 무의식적으로 거미다리가 나와서 지탱해 주었습니다. 다만 AI인 캐런은 작중에 전혀 등장하지 않았는데 아이언맨의 프라이데이 같은 경우와 같이 지구를 떠나서 연결이 끊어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거미다리 조종 등의 보조 기능도 아마 별개의 소프트웨어로 제어하는 듯 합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즉살 모드 때와 거의 비슷하지만 많은 부분이 영화와 비슷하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일단 PVC 필름을 더 두껍게 하고 에바폼은 5T가 아닌 3T를 사용하여 이전보다 얇지만 튼튼하도록 하였고, 검은색 에바를 이용한 거미줄 선이 아닌 원작에 가까운 음각의 빨간 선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무빙아이 메커니즘을 장착하려고 했으나 아이언 스파이더맨 슈트에서는 무빙아이보다 LED의 유무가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하여 LED에 중점을 두고 제작을 완료하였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건전지, 아두이노, LED까지, LED의 스위치까지 모두 장착해주면 제작 완료! 완성한 아이언 스파이더맨 버전2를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가장 먼저 거미줄의 표현이 두드러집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아이언 스파이디는 검은색 에바폼으로 대놓고 먹선 표현을 하였지만, 영화를 보면 거미줄 모양의 음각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착용의 편의를 위해서 정수리까지 벌어지도록 하였는데, 뒤통수, 즉 뒷목 부분에 찍찍이를 이용하여 착용도 편리하고 착용했을 때 고정도 잘 되어 딱 페이스쉘 헬멧을 쓴 것 같은 모습으로 보이도록 하였죠. 또한 지난번에는 LED를 스위치로 제어하지 않고 그저 delay에 흰색 빨간색으로 시간 차이만 두어서 작동을 했으나, 이번 버전2에서는 스위치를 두 개 이용하여 각각의 기능을 조절하였습니다. 한 개의 전원 스위치로 아두이노에 전원을 공급하는 전체 on/off 스위치의 역할을 하죠. 나머지 하나의 스위치는 모드 변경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버튼을 누르게 되면 흰색 LED에서 빨간색 LED로 변경되어 즉살 모드를 표현할 수가 있게 되고, 스위치를 off하면 흰색 LED로 점등이 되며 평상시에 아이언 스파이더맨의 흰색 눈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착용하고서 살펴보도록 하죠. 색깔 자체는 이전번에 만든 것과 같이 유광 레드의 아이언 스파이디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거미줄 표현이 영화와 똑같이 된 것이 특징이죠. 전원 스위치 버튼을 누르면 흰색 LED가 밝게 들어옵니다. 또한 전원 스위치 반대편에 있는 즉살 모드 작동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LED가 빨간색으로 점등이 되며 즉살 모드 표현이 가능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언 스파이더맨 페이스쉘 MCU 버전의 마크2를 버전2를 만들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재밌었거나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제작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큰곰이었습니다.